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팝콘 심리의 지니.
연희입니다. 눈사람을 부수는 사람들 왜 그런 거냐. 제 생각에는 이 생각은 들 수 있는데 누구나 들 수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멋진 눈사람이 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들까? 이게 되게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로이드식으로 얘기하면 인간의 본능 중에 하나가 또 파괴와 공격과 죽음의 본능이라고 있잖아요.
음,
그런 충동이 들 수는 있다는 게 이해는 돼요.
음.
근데 실제로 그거를 누군가의 정성이 들어간 거를 부수는 사람의 심리는 왠지 알고 싶지 않은 느낌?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왜 알고 싶지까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굳이 알아주고 싶지 않은 거죠. 약간 찌질하지 않아요? <laughs> 뭔가를 파괴시키고 영향력을 행사한 건 맞지만 그게 굉장히 누군가한테 이롭지도 않고 대범하지 않으면서 굳이 알고 싶지 않은 마음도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알아봅시다. <laughs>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 데에는 그 밑에 깔려있는 욕구가 있잖아요. 눈사람을 부수는 사람들의 욕구, 이 사람들이 바라는 거는 뭐였을까요?
이걸 만든 사람들은 이 눈사람이 부셔지지 않고 유지되길 바라는 마음일 거잖아요. 부셔진 걸 보면 굉장히 허망하고 화가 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눈사람을 부신 사람은 누군지 모르는 그 사람을 어쨌든 골탕 먹이려는 속셈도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내가 너를 이렇게 괴롭힐 수 있는 사람이다.
음.
내가 너의 우위에 있는 사람이다. 내가 너한테 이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 미숙한 방식으로 표현될 수 있는 거겠죠. 아까 선생님이 찌질하다는 워딩을 사용을 하셨는데 차마 그 남을 괴롭히는 거를 그 사람 보는 앞에서 혹은 직접적으로 하지는 못하겠으니까 그 사람 안 보일 때, 아무도 없을 때 사람이 아닌 무생물인 눈사람에 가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 눈사람을 부수는 것도 되게 소소한 반달리즘이라고 해야 될까요? 반달리즘은 공공재산이나 사유재산을 훼손시키고 파괴하고 이런 행위잖아요. 범죄죠. 다만 눈사람 부수기는 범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케일이 조금 작고 피해가 작고, 하지만 그 근본적인 어떤 성질은 반달리즘이랑 닮아있는. 왜냐하면 눈사람도 일종의 어떤 사람이 공들여서 만든 그 사람의 재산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창작품이고 예술로도 볼 수 있어요. 제 생각에는. 예술의 정의를 넓게 본다면 예술적인 행위예요. 눈사람 만드는 거는.
없었던 게 만들어진 거니까.
음. 그러니까 누가 창조한 걸 파괴한 거예요.
음.
그 왜 공공장소에서 낙서하는 사람들의 심리, 그 누구 왔다감, 하트 막 이런 거 하는 심리.
음.
그게 오래오래 남기를 바라는 거고 나의 어떤 발자취, 영향력 이런 것이 되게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것을 파괴하는 행위로서 남겨지길 바라는 거잖아요.
음. 음. 아까 제가 처음에 이 사람들을 왠지 알아주고 싶지 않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결국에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세상이 자기를 알아주길 바라는 거라서. 저도 왠지 그걸 해주고 싶지 않은 마음이 <laughs> 반작용으로 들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왜 아이들도 엄마한테 관심 받고 싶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하나는 진짜 누가 봐도 칭찬받을 예쁜 짓 하는 거? 하나는 일부러 못된 짓 하고.
되게 아이러니하네요. 어떤 사람은 자기 흔적을 남기고 싶어서 예술 활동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걸 파괴하는 행동을 하니까.
음. 어. 아니 왜 더 극단적으로 생각해보면 연쇄살인마도 세상에 대한 자기의 흔적을 살인의 기록으로 만든다던가 뭐 아니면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때 오히려 희열을 느끼는, 어쨌든 영향력을 미치고 싶어하는 마음이지만 굉장히 삐뚤어진, 극단적으로 삐뚤어진, 어떻게 보면 눈사람 하는 거는 <laughs> 그거에 비하면은 자기 통제가 되시는 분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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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눈사람 부수기에서 그칠 정도의 공격성이라면 그나마 다행이다.
음. 음.
진짜 사람 안 때리고, 어, 부수지 않고.
<laughs> 음. 귀엽게 봐줄 수 있다?
반달리즘이 여러 가지 요인이랑 관련이 되어 있대요. 일단은 남자가 좀 더 많고 나이가 어린 경우가 많아요. 그 antisocial한 기질, 좀 공감을 잘 못하는 그런 문제. 이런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그렇게 파괴적인 행동을 하는 게 아닌데 환경적으로 좀 스트레스 사건이 있었을 때, 좌절스러운 경험이 있을 때 더 그런 행동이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음.
그 눈사람을 부수는 게 굉장히 소소한 antisocial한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게 좀 같이 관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걸 해소하려고 자기가 조금 더 함부로 해도 되는 대상에 이렇게 표출하는 거.
음.
심리학적인 개념으로는 전치라고도 하죠.
음. 그러니까 조금 더 덜 위협적인 대상에 내 공격성을 분출하는 거.
음, 그럴 일이 잘 없겠지만 눈사람을 부수는 게 제 문제예요 라는 주호소로 내담자가 올 일은 없겠지만요. <laughs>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눈사람을 부수고 싶은 충동 나도 느껴봤는데 혹은 진짜로 그런 적이 있는데 나는 뭘 바꿔야겠냐 라고 만약에 누가 물어본다면 우리가 좀 뭘 해줄 수 있을까요?
음. 그래도 이분들이 그런 충동적인 기질이라든지 어느 정도의 공격성, 공감 능력의 부족함 이런 기질을 갖고 있더라도 큰 스트레스나 좌절 경험이 있을 때 이거를 조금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어떤 보호 요인이 있다면 그 공격적인 게 실제로 발현되지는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조금 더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자신의 감정이나 충동을 조절할 수 있는 기술도 갖게 하실 수도 있고 어, 세상에 대해서 좀 낙관적이고 아름답게 볼 수 있는 이런 걸 좀 키워줄 수 있겠네요, 상담자라면요.
음.
음. 그러니까 눈사람을 파괴하기보다는 눈사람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같이 만들어주는 상담자가 있다면. 음.
음.
너무 무리수였나요? <laughs> 지금 너무 급하게 끝내려고 지금 무리수를 둔 것 같아요. 네.
눈사람 만드는 게 여유가 있고 좀 시간이 있고 에너지가 있어야 할 수 있지 않아요?
그쵸. 추워 죽겠는데 그거 어떻게 다 만들어요.
있겠다.
그거야말로 여유의 상징이네요.
네.
예를 들어 우리 병원 수련받을 때 털레털레 막 퇴근하고 오는데 막 눈사람 웃고 있어요. 그럼 그 당시에는 부실 수 있다 없다.
<laughs> 저도 제가 뭘 할지 모르겠어요.
같이 만들래요? 이러면요.
저는 보고서 만들러 가야 돼서.
근데 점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눈사람 부시는 사람의 심리가 이해가 돼요.
네. 네. 어, 저도요.
그러니까 처음엔 알아주고 싶지 않다 했는데 그게 약간 저의 심리기도 하나 봐요. 약간 찌질한 저의 심리.
아.
네. 그러니까 뭔가 보고 싶지 않은 나의 마음 속에 그 눈사람을 부수는 심리가 사람이면은 누구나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굳이 막 보고 싶지 않은 거죠. 남의 거든 내 거든.
전 사실 이 주제를 제가 제안을 했는데 제가 약간 <laughs> 부술 수도 있지 않나?
음.
부술 수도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어. 라는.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이해가 간다니까요.
예.
음.
하지만 저는 눈사람을 부순 적 없다는 거. 여러분, 저는 눈사람을 부순 적이 없다는 거.
음, 저도 없어요. <laughs>
갑자기 마무리가 <laughs> 이렇게 둘이 결백하다로 끝.
아니, 왜냐면 앞에 무슨 사, 살인자 얘기까지 나왔는데 지금. 네.
어쨌든 우리 서로 좀 이해해주는 <laughs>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부수지 말고요.
음.
예.